그냥 유창하게 하고 싶은데?
오, 오케이, 목적 나왔어요. 모를 때 맨 처음에 아, 뭘로 시작해야 되지? 연애할 때 가장 그 나라 언어 오감을 자극해줘야 되거든. 쓰는 거 뭐 이쁘고 뭐 다 지랄 다 해야 됩니다. 일단 학원에서 굉장히 잘 가르쳐줬겠지만 그게 좀 아쉽더라고. 너가 이거 한번 딱 풀는데 두 시간이면 끝난다 했잖아. 그걸 일주일 동안 복습을 하면 당연히 좋지. 좋은데 효율이 안, 안 좋다는 생각이 들어. 그래서 똘똘한 너가 하기에는 너무 헐겁다. 그래서 나는 몇십 배속으로 높일 거야. 많이 힘들지 않을 거야. 왜냐하면은 너는 그동안 복습을 계속 했다며. 일주일 동안 복습을 안 하는 대신 전에 게 헷갈리고 막 이럴 거야. 근데 헷갈리면서 그냥 공부하는 그렇게 할 거거든. 그게 효율은 좋을 거야. 너는 목표가 있잖아 지금. 너는 두 달 뒤에 시험을 봐야 된단 말이야. 그걸 붙기 위해서는 효율적으로 공부할 필요가 있다. 엠포는 두 달이면 충분하고도 남네. 너가 이번에 합격을 하면 너 스스로 공부할 수 있는 힘이 생길 거야. 결국에 공부라는 건 자기 혼자 해야 되잖아 어차피. 너가 맨 처음에 이제 공부를 시작하는 단계니까 내가 도움을 줄 수 있는 거는 너가 혼자 레벨업을 효율적으로 할 수 있을 때까지? 그때까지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고 시험 공부하려면 이 방향이 맞나 잘 모르고 불안도 하고 어, 이 속도로 괜찮나? 아니면 시험 공부하는데 더 좋은 방식은 없나? 이런 게 고민되잖아 맨 처음에는. 그런 걸 이제 내가 도움을 줄 수 있고, 물론 다 혼자 할 수 있지만 네가 혼자 할 때 비효율적인 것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은 예문도 솔직히 그냥 인터넷에 치면 주르륵 나오거든. 그게 훨씬 효율적이야. 근데 더 재밌게 할 수 있는 거야. 애니메이션에서 예문을 찾는다든지 드라마에서 예문을 찾는다든지 이런 것들은 네가 예문 보려고 그거를 다 찾을 순 없잖아. 근데 그런 것들 내가 도와줄 수 있지. 어, 내가 시간을 이만큼 들여서 너가 조금이라도 더 재밌고 흥미있게 한다면은 내가 그런 걸 도와줄 수 있는 거지. 그러니까 나의 역할은 그 정도? 어, 내가 진작에 알았으면 좋았을 것들이나 팁 같은 거 이거 이 주 만에 끝낼 거야. 이렇게 빡세게 하는 이유는 너가 목표가 있기 때문이고, 그냥 나는 즐기면서 하고 싶다 하면은 솔직히 이렇게 안 해도 돼. 엠포라는 게 걸려있으니까 스케줄을 짜는 거지.
아, 이 부분 헷갈릴 것 같아.
동사 종류? 아, 이거는 이런 거를 내가 여기에 나온 것보다 훨씬 더 잘 정리해서 내가 줄 거야.
응.
설명도 잘 해줄게. 나의 노하우가 다 있다. 동사를 부정형으로 바꿔볼까?
누가나이, 카사나이, 이카나이, 이레나이.
원숭이 똥구멍. 생긴 건 이 그룹인데 일 그룹처럼 변하는 동사가 있어.
이 그룹인데 일 그룹이다? 카에라나이.
그렇지, 그냥 모든 변형을 할 때 일 그룹 동사처럼 바꾸면 돼.
어, 도쿄돔? 케이아이 나오는 데 아니야?
아, 좋아 좋아. 연결 잘 짓는다. 질문은 항상 이십사 시간. 나 어차피 무음이거든?
응.
그러니까 이십사 시간 그냥 공부하다 궁금한 거 생기면 바로바로 보내. 그리고 질문 이외에 이런 걸 좀 묶어서 한 번에 잘 정리해서 알려줬으면 좋겠다 이런 것도 바로바로 요청을 해.
암기하는데 특강 필요, 특강 달달 외우는
설명 방법이 다른 거지. 더 효율적으로 한다 이 느낌이지. 교과서에 적혀있는 거는 얘네는 야매로 할 수가 없어. 정식 출판하는 거기 때문에. 근데 야매 세계에서는 <laughs> 굉장히 효율적으로 외울 수 있는 방법들이 많단 말이야. 내가 알려준 대로 외우면 외우는 양이 훨씬 줄어들걸? 너 떨어지면 나도 죽는 거야. 같이 죽는 거 알았어? 같이 다이빙이야.
왜?
왜냐고? 나 목숨 걸었어 여기에. 그러니까 개뻔뻔하게 요청하라고 알았지?
알겠어.
너의 노예인 것 마냥 요청해. 너 나한테 돈 낸 것처럼 생각해, 알았지? 넌
아, 근데 이번 연도에 진짜 딸 거야.
그래, 할 수 있다니까. 아니, 했어. 완벽해. 중요한 거는 너 혼자 성장하는 속도를 이만큼 끌어놔. 이제 내가 요만큼 끌어올려 줄 거야. 결국에는 너 혼자 해야 되거든.
응.
그러면은 누가 필요가 없어. 내가 안 해주는 게 아니라 내가 알려주는 게 더 비효율적일 정도로 혼자 딱 들으면 딱 알고 이거 딱 변형 찾고 내가 따다다 알아보면 바로 탁 캐치할 수 있는 그 정도 수준까지 올라가기 전까지는 검색 한번 해보고, 아 이거는 뭔가 더 쉬운 방법 없나? 더 예문 좋은 거 없나? 싶을 때 나한테 바로바로 다 물어보는 거. 그렇게 진행합시다. 듣기 중요하니까 많이 듣고 보고 싶은 거 있으면 많이 보고. 나는 말하기는 그렇게 많이 안 중요하다고 생각해. 듣기를 잘하면 말하기는 자동으로 나와. 용기만 있으면.
응.
말하기는 용기 문제라 생각하고 듣기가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해. 그래서 많이 듣는 거? 드라마 애니 많이 보라는 거임. 이제 네가 요거 끝내고 엔포 정도 공부할 때쯤에는 애니 같은 거 보면은 공부할 생각 일도 없는데도 자꾸 찾아보고 싶, 애니 듣다 어? 이거 배운 거다. 탁 찾고 딱 내가 배운 거 들리면은 재밌어서 찾아보게 되거든. 그러면 이제 자기 혼자 업그레이드할 능력이 점점 더 키워지는 거야. 내가 이 무거운 책을 너에게 동기부여 해주기 위해 가져왔다. 이거 엔 원인데 내가 공부했던 거거든? 군대에서.
이거를 사지방에서 이렇게 한 거예요.
책으로 이제 시간 날 때마다 하고, 이거 한자 같은 거 모르잖아.
응.
싸지방에서 다 쳐보고 이런 거 마우스로 이렇게 그려가지고 뭔지 모르니까 이만한 게 몇 개는 있어. 내 추천은 난 단어장 안 만들어줄 거야. 네가 만들어 이렇게. 이게 엄청 도움돼. 자기가 손으로 쓰는 게. 내가 만약에 이게 효율이 좋았으면 내가 너 다 뽑아줬을 거야. 이거 엑셀 그냥 투두둑 치면 되거든. 근데 너가 손으로 이렇게 적는 게 굉장히 도움이 된다. 외우는데. 너가 편한 방식대로 하면 되는데 얘기를 하자면 난 이렇게 했어. 여기다가 이거 군대에서 쓴 거야. 낭만 가지고서. 그때 상상 개 많이 했거든. 밖에 못 나가니까.
아, 별.
별까지 이렇게 축소 이찌방 유메이 니홍 이렇게 해서 만약에 한자를 몰라 이러면은 여기다 하나 더 적어서 있을 유 플러스 이름명 그래서 이렇게 펼쳐봐서 맞나 확인해보고 반대로도 이렇게 해가지고 즈 적어서 둘 다.
응. 응.
난 이런 식으로 했어. 그러니까 너도 편한 대로 하고 여기에 나오는 한자들은 어차피 해야 되니까 네이버 사전에 쳐봐. 그래서 이렇게 적어서 한자도 외우는 거야. 근데 한자 외우는 꿀팁 알려줄게. 여기 부수가 있잖아. 이 부수도 같이 외워. 그래서 스토리를 만들어. 소리 음자는 이게 설립자고 날 일자. 이게 소리가 돼야 돼. 그럼 이거 두 개 가지고 스토리를 짜는 거야. 이러면 진짜 안 잊어먹어. 근데 이게 좀 걸리거든? 근데 이게 훨씬 효율적이야. 만약에 낮에 일어났어. 침대에서. 맨 처음 하는 게 소리가 먼저 들립니다. 눈 뜨기 전에 소리, 소리부터 들리잖아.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스토리를 짜는 거야. 이걸 이렇게 하는 이유는 너가 한자를 하면서 한자가 진짜 너무 어렵고 어렵고 많아 보이지만 이 네가 부수를 이렇게 외우잖아? 그럼 거기서 거기야.
아, 그래?
어, 진짜. 그래서 네가 이런 식으로 외우면 맨 처음에 할 때는 시간이 좀 걸리는데 나중에 후루룩 넘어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너가 스토리를 만들어서 부수를 다 외우고, 그리고 적어도 그날 외운 단어는 그날은 틀리지 않게, 틀리면 다 복습하고 그냥 다음날 까먹어 당연히. 그냥 괜찮아. 왜냐면 중요한 단어들은 앞으로 계속 나오거든. 그냥 넘어가도 돼, 알았지? 네, 그날은 틀리지 않게 복습을 계속 하는 거야. 내가 예문을 과마다 줄 거야. 따놨거든? 제가 만든 거예요. 여기에 나오는 문법 있지? 이 과에 나오는 문법별로 다 정리해놓은 거야.
先生、私のバラ組の平均レベルまでいってるじゃない。あなたの園児にしては優秀じゃないの。
했는데 내가 설명해 줄게. 이렇게 한자 같은 거 너 모르잖아. 근데 내가 한자를 넣고 히라가나를 넣고 한 이유가 다 있어.
응.
바라구미라고 하면은 이 구미를 잘 모르잖아. 이거 사실 한자로 쓰- 이게 조자야, 조. 조자인데 할 때 조자거든? 근데 이거 원래 한자로 써. 근데 내가 구미로 썼단 말이야. 근데 만약에 이 다음에 또 구미가 나왔어. 그러면 그 다음에는 내가 한자로 써놨어.
아, 어.
어, 구미가 똑같이 나오니까. 어, 여기 왜 한자로 나왔지? 나 모르겠는데 어려운데? 그러면은 몰라도 된다는 뜻이거나 전에 나왔거나 이런 거야. 이거 짱구 일 화임 저거. 일기 일 화야.
아, 진짜?
어.
어, 처음 봐.
도라에몽도 일기 일 화임. 아니, 짱구가 개웃기더라고. 보는데 개재밌던데? 봐봐. 솔민이 예쁘다. 이렇게 재밌게 해놨다.
아,
즐겁죠?
디테일하시네요.
그죠? 좋아하다 이모티콘 하나 붙여놨어. 그러니까 하다가 피식 웃으라고 감정을 자극하는 언어 공격. 짝짝짝. 명사 이퀄 나형용사. 그냥 명사가 나형용사야. 그래서 이거 구분할 필요가 없다는 거고. 그리고 예외로 여기 きれいだ라고 있어. 예쁘다라는 뜻이거든. 그리고 아까 봤잖아. 솔민이는 예쁘다라고 내가 해놨잖아.
아,
그거야. きれい라고 쓰는데 얘는 명사야. 이형용사가 아니야. 이유가 뭐게?
왜요?
왜냐하면은 이게 한자야 다. 이까지.
응.
き, れい. 그냥 한자 발음인 거야. 얘는 이로 끝나는 게 아니야. 그래서 얘가 나형용사, 이퀄 명사. 알겠지? 어, 이 친구의 일본어 실력이 어떤지 일본어 하는 바가 있다고 해요. 거기에 사장님도 일본인 스태프분들도 이제 일본어로 말을 거는 거예요. 그래서 손님들도 일본어로 하고 아주 흥미로운 그런 곳을 가보려고 합니다. 제가 일본어 알려주는 그 친구는 일본어 아직 초보지만 조금 경험도 시켜주고, 그리고 앞으로 이 정도에서 어느 정도 늘 건지 늘어가는 모습도 보여드리고 싶고 해서 또 이런 곳이 있다. 제보 받았거든요. 구독자분 감사합니다. 최고! 그래서 이런 재밌는 곳을 알게 돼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신촌인데 레스트펌? 일본인 스태프한테는 어때요? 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일로 삼 층 올라가 봤습니다. 여기서부터 벌써 하이볼, 카카 하이볼. 벌써 분위기가 딱 만들어집니다. 근데 여기 여섯 시 오픈인데 오픈하자마자 왔는데 <laughs> 벌써 쭉 앉아 계셔. 그래서 일본 노래랑 벌써 제가 진짜 빨리 왔는데 이렇게 다 앉아 계십니다.
그래서 일본어 쓰고 싶어서 온 거예요.
어, 네.
일본계 회사인데 서울지사에 있어요. 어.
짱. 그렇게 하니까 나 할아버지 된 것 같잖아.
はい、じゃあソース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감사합니다.
え、なんか左の方が YouTube 撮影したいらしいんですけど、
아, 유튜버 ですか?
はい、そうです。
아, 私は OK です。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OK ですか？
顔出していいですか？
아, 私は大好きですよ。
モザイク必要な方は言ってください。
あ、必要ないです。
あ、そうそう。
そうですか？
大丈夫ですか？
言ってください、ご意見。
어,
大丈夫ですか？彼らも大丈夫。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ぐんちゃん、ぐんちゃん、ぐんちゃんも大丈夫って。
<laughs>
じゃあ OK です。
뭐 유튜브 채널 알 수 있을까요?
아, 채널이요? 이거 되게 마이, 마이너한 채널이었어요.
한국 분이세요?
아, 네, 둘 다 한국인.
아, 어떤 유튜브예요?
아, 저 오타쿠 유튜브입니다. 음.
일본 문화 여러 가지. 네, 깔끔 안 했어. 너 그때 뭐, 뭐 좋아한다 했지? 채널? 今 유튜브 撮影してるんですけど大丈夫ですか? 아, 지금 유튜브 촬영하고 있는데 혹시 괜찮으세요? 네.
괜찮아요. 뭐 상관은 없어요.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촬영하나요?
네, 촬영하고 있어요.
二十歳ですか?
스무 살이니.
아,
<laughs> 갑자기 너울었어. <laughs>
아, 남자친구분은요?
저 스물일곱.
아, 너희 나이 차이 너무 많이 나지 않아요? 괜찮아요? 다섯 살 차이 나는데? 나는 다섯 살 차이 안 만나는데? 왜?
저 디스하는 거예요, 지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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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물어보신다, 대답해드려.
아, 사귀는 사이는 아니고, 아, 나는.
친구예요, 친구.
저도 알려주세요. 내 얼굴 나오니까. 나도 봐야지.
이거 나올 때마다 그냥 문 뱉어요. <laughs> 도도토라고 치시면 나와요.
도 뭐라고요? 도도토. 도도토.
왜 마, 왜 말하는데 망설여? 창피해?
아니.
하이볼을 お願いします。ハイボール一つ。生ビール두 개, 대짜로 주세요 라고 해야겠지?
응.
生ビール二つないでください。
다이 사이즈. 네.
어. <laughs> 맞아, 맞아, 맞아.
왜?
잘한다, 선배님, 선배님 잘한다.
빨리 따라해. 나마비로
<laughs> 빨리 따라해.
아니, 왜?
아니, 아니.
이거 지금 녹화되고 있어요?
응. 아, 어디서 술 드시고 오셨어요?
네?
어디서 한, 한잔 하시고 오셨어요?
아니요, 오늘 좀 피곤해가지고.
아, 그 정신 났구나.
아, 무슨 말을 그렇게 해.
아니요, 아니, 칭찬, 칭찬.
ひどい, ひどい.
ひどくない.
ひどいです.
ひどくないです. 아, 너무 재밌어서 드린 말씀이에요.
ひどいです.
<laughs>
헤어져, 헤어져.